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칠 장 삼십사 절 한 절입니다. 신약 백구십팔 페이지에 있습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찬양대원들이 많이 안 보이죠? 휴가 간 것이 아니라 코로나로 인하여 자가에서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서 네 분 위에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보니까 우리 정창만 집사님 휴가 맞이해서 광주로 오늘 예배로 휴가를 오신 것 같아요. 주님 은혜 가운데서 오늘 참된 평안과 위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김덕천 권사님도 서울에 한 한 달여간 계시다가 또 이제 어, 이곳에 오셔서 오늘 기쁨으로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반갑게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옛날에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패티김이 사랑이란 두 글자, 사랑이란 두 글자. 이 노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가사가 있습니다. 바로 사랑이란 두 글자는 길고도 짧은 얘기, 길고도 짧은 얘기, 길고도 짧은 얘기라고 하는 그 내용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단 두 음절로 이루어진 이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는 정말로 많은 것을 담고 있습니다. 두 음절 짧지만 그러나 그 사랑이란 단어 속에는 엄청나게 긴 얘기들이 들어있지 않겠습니까?
성경은 신구약 총 육십육 권 천백팔십구 장 그리고 삼만 천이백 절로 이루어진 대작입니다. 그런데 독일의 신학자 칼 바르트는 이 엄청난 책을 단 두 글자로 압축합니다. 바로 무엇이겠습니까? 사랑이다, 사랑이다라는 겁니다. 신학자들의 모임에서 성경의 장대한 내용을 한마디로 압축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에 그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심 성경에 쓰여 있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심 성경에 써 있다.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요약하면 십 계명인데 십 계명의 주제도 역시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이야기는 결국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그 사랑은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가 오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사랑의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나의 사정을 보고 듣고 계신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가 고통 중에 있음을 다 보고 듣고 계십니다. 우리의 괴로움을 보고 계십니다. 오늘도 하늘에서 우리를 애틋한 눈으로 내려다보고 계십니다. 오늘 삼십사 절 다시 한번 우리가 봉독해 볼까요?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아멘. 보고 듣고 내려왔다. 우리의 고통 중에 신음하는 그 소리를 다 듣고 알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모습을 다 보고 듣고 계시고 친히 내려오신다는 겁니다. 나의 모든 형편과 사정을 보고 계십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 말씀 그대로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결코 눈을 떼지 않으십니다. 그것도 따뜻한 눈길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우리 한번 봉독할까요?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 하나님께서는 얼굴을 우리에게 드시고 얼굴을 심지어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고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신다. 우리에게 관심을 가지시고 우리만 쳐다보시고 우리만 따라다니시고 우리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시는 분이시다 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예수님은 어디를 가시든지 괴로움 중에 있는 사람들을 안쓰럽게 바라보십니다. 가슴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온정의 눈으로 바라보십니다. 병들어 아프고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보실 때마다 안타까운 마음을 견딜 수 없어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공생애 기간에 예수님이 얼마나 바쁘셨겠습니까? 길지 않은 시간에 인류 구원의 대업을 이루시기 위하여 여기저기 다니시며 아침부터 저녁까지 밤새도록 복음을 전하시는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아무리 바쁘더라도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 아픔 가운데 있는 사람, 병들어 있는 사람, 큰 슬픔을 당하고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을 그냥 지나치시는 법이 없으셨다라는 것이죠. 걸음을 멈추시고 눈물 젖은 눈으로 바라보시고 함께 아파하시며 그 상처에 손을 내밀어 만져주시는 연민과 긍휼의 우리 주님이셨다라는 거죠. 그 따뜻한 눈길은 오늘날도 계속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심판의 대상, 진노의 대상이 아닌 긍휼과 자비와 사랑의 대상임을 믿으시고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자주 부르는 찬양 가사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아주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백육십삼 장 삼 절인가요? 거기 한번 우리 같이 봉독할, 찬양해 봅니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아멘. 날 사랑하심, 널 사랑하심, 우리 사랑하심 성경에 쓰여 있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내가 연약할수록, 내가 어려운 자일수록, 내가 불리한 자일수록 귀히 여겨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약한 자를 무시하고 억압하지만 주님은 그 반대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용기를 내시기를 바랍니다. 나에게 약한 부분이 있을수록, 우리 자녀에게 모자란 부분이, 연약한 부분이 있을수록 주님은 더욱더 귀히 여겨주시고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우리를 내려다보시고 사랑으로 사랑으로 귀히 돌봐주시는 줄 믿습니다. 사람들 중에는 모자라는 것을 알려주는 줄자형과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는 망치형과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기만 하는 실톱, 톱날형이 있습니다. 달라고만 하면서 쥐어짜는 바이스형도 있습니다. 괴팍한 성질을 부리면서 우리의 성질을 갉아대는 그라인더형도 있습니다. 지나간 자리에 벤 자국을 크게 남기는, 상처를 남기는 도끼형도 있습니다. 일관성 없이 흐느적거리는 연체동물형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이렇게 무섭고 어려운 사람들을 우리 주변에 두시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통해 우리의 모난 부분을, 각진 부분을 깎아내시고 거친 부분을 다듬으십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작품을 우리를 통하여 만들고 계시는 중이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안일보다 우리의 인격에, 우리의 신앙 성품에 더 깊은 관심을 가지십니다. 하나님은 환난을 통해 인내를, 인내를 통해 연단을, 그리고 연단을 통하여 참으로 소망을 이루는 그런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 주변의 그 까다로운 사람들로 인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멋진 작품, 큰 작품, 아름다운 작품으로 만들어 가시는 줄을 믿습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고달픈 삶의 현장에서 시달린 백성의 신음소리가 하나님께 사무쳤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 고통 소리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들으시고 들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고통 소리를 들으신다, 이것은 신음소리를 들으신다는 표현입니다. 경청한다. 그냥 대충 흘러가는 소리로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보내는 것이 아니라 경청하여 들으신다. 이것이 우리의 고통소리, 신음소리를 들으신다고 하는 원어의 의미입니다. 이 용어는 쉐마입니다. 쉐마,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아랫사람이 윗사람의 말을 귀 기울여 듣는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들으라 이스라엘아, 이렇게 말씀하실 때 너희들은 잘 경청하여 나의 말을 잘 들으라, 이런 의미겠죠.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의 탄식소리와 신음소리에 우리보다 낮은 자의 자세로 아래에 서서 반응하시고 귀를 기울여 들으신다라고 하는 귀한 말씀, 얼마나 은혜가 됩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십일 세기는 참으로 어려운 시대입니다. 사상과 이데올로기는 우리에게 정답을 가져다 주지 못합니다. 이성적, 이상적으로 보이는 부분도 있지만 결국 사회주의, 공산주의는 망했습니다. 그럼 자본주의는 완벽합니까? 아닙니다. 평등 사회면서도 부의 불평등 사회의 극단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이 소유한 일 퍼센트가 적게 소유한 구십구 퍼센트를 지배하고 좌지우지합니다. 특히 지금 이 사회는 숫자에 민감합니다. 아이들끼리 학교에서 너희 집 몇 평에 사냐? 우리 집은 몇 평 산다. 뭐 이런 것들로 편을 나누기도 한다고 합니다. 너희 집 아파트 임대냐? 우리는 자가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요즘 자녀들, 어린아이들이 맹랑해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일들을 저지르고 놀라운 말들, 그리고 어, 기가 찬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성적이 몇 등이냐? 서로도 그렇게 구분할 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우리 어린아이들을 그렇게 몇 등이냐라고 구분을 합니다. 몇 평에 사느냐, 몇 등이냐. 어른아이 할 것 없이 숫자를 묻고 숫자에 따라 가치를 매기고 등수를 따집니다. 아이러니컬하게도 이 세상은 평수와 등수로 이루어진 불평등 사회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 년 전에 대수학자 피타고라스는 미래 사회는 숫자의 노예가 될 것이다. 오늘도 우리가 숫자로 사람을 판단하고 평가하고 있지 않습니까? 현재 여러분, 코로나로 이상기후 현상인 열대야 폭염으로 유럽에는 이상기후로 인하여 산불과 가뭄이 창궐하고 있고, 다른 곳에서는 반대로 홍수와 기근이 넘쳐나고, 또 어느 곳에서는 전쟁으로 인하여 지구촌이 심각한 위기 속에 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겉으로는 괜찮은 척해도 속으로는 자연과 만물이 탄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다들 자기가 지기에 힘들고 버거운 무거운 짐을 한 지게씩 지고 있습니다. 한 어깨에 두 지게 못 진다라고 하는 이런 옛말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 여러 지게를 현재 한 어깨에 지고 있는 참으로 고달픈 인생들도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신음소리를 우리 주님께서 긍휼의 마음으로 이 시간 듣고 계십니다. 여러분, 한 주간 동안 탄식하고 울부짖으며 통곡하고 마음 아파하고 눈물 흘렸던 우리 성도님들 계실 것입니다. 부모의 일로, 형제간의 일로, 이웃간의 일로, 자녀의 문제로, 신앙의 문제로 여러분 통곡하며 눈물을 흘리고 가슴을 치며 마음 아파하셨던 그런 분들. 그런데 그런 고백을 들었습니다. 이런 위기 속에 내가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더욱더 신앙은 굳건해지는 것 같아요. 주님 앞에 더 가까이 가는 것 같아요. 더 기도 생활하는 것 같아요. 이런 고백을 들을 때마다 더욱더 힘이 납니다. 여러분, 내 속의 울음과 나의 억울함을 하나님께서는 가슴으로 들어주시고 쓰라린 가슴으로 탄원하는 우리의 소리 없는 신음에 귀를 기울여 들으신다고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랜 휴전 상태를 유지 중인 아직도 전쟁 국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국에 주둔하는 미국과 유엔군 병사들은 위험수당, 생명수당을 아직도 받고 있습니다. 칠십여 년 전부터 고향을 떠나 월남한 실향민들은 이산가족의 애환으로 가득 찬 그 가슴 아픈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서는 다 듣고 계십니다. 우리는 잘 먹고 잘 살고 편안하게 살고 있는데 저 북녘의 동포들은 아직도 헐벗고 굶주리는 그런 모습들이 역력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동포들의 신음소리도 이 시간 듣고 계시며 언젠가는 반드시 우리에게 신앙으로 말씀으로 하나 되는 복된 통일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미분양으로 요즘에 불 꺼진 아파트가 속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업무용 빌딩 공실, 공실률도, 입주하지 않은 빌딩 사무실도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빈 아파트와 사무실이 증가한다는 것은 전반적인 부동산 경기 하락 혹은 버블이 꺼지고 있다고 하는 그런 의미이기도 하지만 그만큼 우리의 삶이 고달프며 팍팍해지고 있다고 하는 방증입니다.
생활고에, 경제위기에, 취업난에, 주택난에, 가정의 해체에, 혹은 육적인 질병에, 정신적인 공황에, 우울증에, 코로나에 시달리고 있는 요즘의 모습들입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불은 켜져 있지만 사랑이 없고, 가족은 있지만 마치 불 꺼진 집처럼 적막한 그런 가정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소설가 김주영 씨는 응집력을 찾아볼 수 없는 가족들의 쓸쓸한 삶을 빈집이라고 하는 그런 제목으로 그 그려내고 있습니다. 한 집에 살면서도 아버지의 직업이 뭔지, 자식이 하루 종일 밖에서 도대체 뭘 하는지 모르는 그들의 집은 분명히 불은 켜져 있을지 모르지만, 사람이 살고 있을지 모르지만 빈집이고 어둠의 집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가족 간의 대화가 하루에 채 십 분도 되지 않은 집, 그런 집은 빈집입니다. 이런 집들은 빨리 불을 켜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언제 빈집의 참상이 우리 가정에 도래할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의 불, 대화의 불, 예배의 불을 우리 가정 안에서 켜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삼십팔 장 오 절 보니까 하나님을 얼마 살지 못한다는 통보를 받아 벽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일사각오의 자세로 기도한 히스기야 왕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눈물을 보시는 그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 음성이 오늘 신음과 고통 속에서 몸부림치는 우리들에게도 반드시 향하고 계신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사랑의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나를 도와주러 내려오신다, 내려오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역동적이십니다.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당면하고 있는 그 괴로움을 외면치 아니하시고 신음하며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그리고 우리를 돕기 위하여 친히 찾아오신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신학자가 이것을 아주 간단하게 말합니다. Compassion and care, Compassion and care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긍휼과 연민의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아 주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나에게 찾아오셔서 지쳐있는 나를 사랑으로 위로해 주시고, 그래서 성경의 중심 주제는 인간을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성경의 주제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친히 사람의 몸을 입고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찾아 내려오시는 그 사건이 바로 성육신과 구원의 사건 아닙니까? 여러분, 기독교는 사람이 신을 찾기 전에 하나님이 먼저 사람을 찾아와 주시는 사랑의 종교입니다.
사랑은 성경의 첫 책장인 창세기에서부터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죄를 짓고 괴로워하는 아담을 친히 찾아오셔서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부르고 계십니다. 또한 갈대아 우르 땅에서 우상 숭배하던 아브라함을 찾아오셨고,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던 살인자 도망자 모세를 찾아오셔서 친구여라고 불러주십니다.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신음 속에 잠겨있는 고통 속의 욥을 찾아오셨습니다. 다른 모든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외면하는 세리장 삭개오도 찾아오셨습니다. 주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하고 밤새도록 실패만 경험했던 그 어부 베드로에게도 주님 친히 찾아오셔서 깊은 데로 그물을 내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세상에서 실패하고 낙심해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오늘 이 시간 예배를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친히 찾아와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주님께서는 우리들을 구원하려고 친히 내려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큰 사랑입니다. 어떻게 인간이 신과 친구가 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인간을 친구 삼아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에 큰 감동을 받습니다. 나사로의 이야기 잘 알고 계시잖아요. 나사로는 소년 가장입니다. 여동생 두 명과 함께 사는데 고아입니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그 가정을 찾아가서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나사로를 내 친구라, 친구라고 불러주십니다. 나사로를 친구라고 불러주신 그 주님께서 오늘 우리의 친구도 되시는 줄을 믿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보면 하나님은 무기력한 상태에서 미래가 불투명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든든한 약속을 해주고 계십니다. 다 같이 한번 봉독할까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여러분들이 소위 스펙과 배경이 약합니까? 가진 것이 없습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승산이 있습니다. 그분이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나를 붙잡아 주시면 내 인생은 든든합니다. 지금까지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앞으로의 삶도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고 능력의 오른손으로 인, 인도하여 주시면 우리가 든든히 서게 될 줄 믿습니다. 험난한 인생길에서 주님의 절묘한 도우심을 받으며 살았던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부요하신 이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인하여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부요하신 천지창조주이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가난하게 되시고 죽기까지 낮아지신 것은 그의 낮아지시고 가난함으로 인하여 우리를 부요하게, 높아지게, 존귀하게 만들어주시기 위함이라고 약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의 말씀 그대로 선한 목자이신 우리 예수님께서는 세상 풍파에 시달리는 우리를 풍성한 은혜로 채우시려고 여러분 자신의 몸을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옛날에 탄광에 환기장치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늘날에는 잘 되어 있어서 어, 큰 어려움이 없는데 옛날에는 환기장치가 되어 있지 않아서 밤새도록 그 스며드는 메탄가스 때문에 탄광이 큰 위험이 있었고 폭발사고가 많았습니다. 아침에 안심하고 동료들이 일하기 위해서는 밤새 누적된 그 메탄가스를 새벽에 태워버려야 하는데, 그래서 불을 붙이는 사람이라고 fireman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젖은 두꺼운 옷을 입고 긴 나무 막대기 끝에 불씨를 켜서 누적되어 있는 가스를 찾아냅니다. 가스가 어디까지 퍼져 있는지 냄새로만 판단하면서 굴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목숨을 건 위험한 작업이었습니다. 잘못했다가는 그 가스에 자기도 어, 폭발하여 죽을 수 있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목숨을 담보로 모든 광부들이 안심하고 일할 수 있는 그 환경을 만드는 그 사람을 fireman이라, 가장 앞장서서 동료들의 목숨을 구하는 그 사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갈릴리 십자가에서 fireman으로서 달리어 죽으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가스에 덮인 탄광처럼 죄에 덮인 인간들의 죄악을 불태워버리기 위하여 자신이 먼저 십자가에서 우리의 무서운 죄짐을 짊어지시고 자신의 몸을 불태워버렸던, 죽임을 당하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 아니십니까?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 감사의 눈물이 흐릅니다. 그 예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우리의 마음이 편해집니다. 주님, 주님만큼 참아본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주님만큼 빼앗겨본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주님만큼 멸시와 고난을 당해본 사람이 어디 있다는 말입니까? 주님만큼 외로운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을 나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생각을 나의 생각으로, 예수님의 행복을 나의 행복으로 삼을 수가 있다면 나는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주님 한 분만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만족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그런 불안한 세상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한치 앞을 예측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언제 다시 기승을 부릴지 전혀 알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 경제가 어떤 위기에 당면할지도 모릅니다. 우리와 자녀들과 교회와 이 나라의 미래가 어떻게 전개될지 예측 불허의 세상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으로 보듬어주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애국가 안에도 들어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하나님이 보호하사, 보호하다는 말은 도우시고 어, 보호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죠. 하나님이 도우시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씨름하고 고통받고 울고 신음하고 있는 그 작은 소리를 다 듣고 보고 계시고 친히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하며 참으로 의로운 주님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실 때 우리가 온전히 주님께 붙잡힌 바 되어서 이 험악하고 죄악된 세상을 담대하게 능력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